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겁나 춥습니다. 말도 못하게 춥고요. 지금 오늘 오월 종모 늦었습니다. 원래는 이 주 전에 벌써 왔어야 되는데 브리스베인도 가고 뭐도 하고 해서 어, 시간을 날짜를 못 맞춰서 오월 종모를 이번에 왔고요. 오늘은 아홉 대 차량이 갑니다. 뒤에 차들 보이는데요. 예, 좁아서 또 갈라그래 힘드네요. 대충 하여튼 아홉 대고요. 어, 블루마운틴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로스시티를 갔다가 예, 캠프장, 캠프장도 예술입니다. 벼랑 끝에 있는 말도 못하게 멋있는 캠프장을 가는 그런 일정으로 일 박 이 일 일정을 준비하고 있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십이만 구독자를 가지고 계신 유튜버님과 함께 합니다. 십이만 뭐 별거 아니죠. 저는 이천삼백, 그죠? 이천삼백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그 정도니까 뭐 그렇지, 그죠? 하여간에 우연 글로벌님과 함께 저희들 일 박 이 일 일정 함께하고 있는데요. 말도 못하게 춥습니다. 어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laughs> 나중, 아마 나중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왜요?
어? 아니 어떻게 이런 데가 다 있나 해서 아마 깜짝 놀라실 거고요.
아, 네.
또 하나는 야, 이런 데는 차가 가는구나 해서 또 한번 깜짝 놀라시고요.
네.
예, 그리고 와, 겁나 춥다 해서 또 놀라지 않을까.
어, 지금도 낮인데 추워요.
예. 오, 맞습니다.
네.
지금 시간도 이렇게 추운데 내일 하여튼 새벽 최저가 일 도라 그러니까 엄청 추울 겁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아홉 대 차량이 출발을 합니다. 사실 계획은 이 코스가 아니었습니다. 조금 무난하게 그냥 풍경 감상 뭐 그러면서 캠핑도 할 수 있는 그런 코스를 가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귀한 손님 오시다 보니까 그래도 블루마운틴에서 가장 귀한 걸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겠나 해서 코스를 수정해서 오늘 영상에 나오는 이 코스를 가게 됐습니다. 실제 코스는 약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딱 봤는데 코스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뒷범퍼 긁는 건 기본이고요. 바퀴 그냥 앞바퀴 뒷바퀴 그냥 막 들립니다. 그래서 뭐 제 차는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당히, 예, 딱 요런 상황입니다. 바퀴 뭐 우습게 들리고요. 요건 아무것도 아니고 밑에 내려가면 뭐 바퀴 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닌데 차체를 충분히 긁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조용히 옆으로 뺐고요. 하지만 우리 크리스 브라더는 우리 불도자의 매운맛을 보여줘야 된다 해서, 예, 눈치챘나 모르겠다, 그죠? 왼쪽으로 못 빠지게 애들이 아예 막아버렸고요. 예, 자기 스스로도, 예, 직진.
아, 길 잘 보내. 잘하고 있어.
한번 보여주겠다 해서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실 내리막은 그냥 뭐 대충 내려가면 됩니다. 그죠? 근데 보시다시피 저렇게 쑥 패인 데는 진짜 잘 보고 와야 됩니다. 손가락 하나 정도의 빈틈만 있어도 그냥 한쪽으로 제대로 빠집니다. 한쪽으로 빠지면 뭐 차가 구를 일은 없는데요. 차체 판넬 데미지 제대로 납니다. 그런데 이제 루비콘의 장점이라고 하면 앞에 시야가 잘 보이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차보다는 훨씬 쉽게 가긴 합니다만, 그래도 운전석에서 봤을 때 아, 이 친구 잘 탔습니다. 진짜 잘 탔습니다. 제가 봐주긴 했지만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이 친구 스킬로 자기가 그냥 아니네. 저는 영상만 찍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예, 자기가 운전석에 앉아서 앞을 아무리 시야가 좋다 그래도 절대 쉬운 코스가 아닌데요. 너무나 부드럽고 여유있게 잘 내려왔습니다. 뭐 굳이 루비콘 아시지요? 뭐 집 제가 뭐 그렇게까지 사랑하는 차는 아닌데 이런 코스에서는 뭐 이만한 차가 없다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화면으로 봤을 때 오른쪽 저기에 쏙 빠져버리면 바로 그냥 차 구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균형을 잡고 내려오는 이런 장면, 아, 이 쉽지 않습니다. 대충 한번 눈으로 보고 자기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계십니까? <laughs>
아니야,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그 친구도 되게 세.
죄송합니다.
어, 우리 크리스 씨가 무슨 말 했는지 바람이 불어서 잘 못 들으셨는데요. 브리스베인 팀 보고 계십니까? 그랬거든요. 뭐 배틀 한번 붙자라는 뜻은 아니고 저희들 영상 자주 봐달라 뭐 그런 훈훈한 내용입니다. 다음에 꼭 같이 한번 타고 싶다 라는 염원을 담은 그런 메시지였고요. 예, 우리 테이 형제님 같은 경우에는 차 자체도 사실 표정 보이죠? 저 친구 운전하는 표정 한번 보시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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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주 그냥 구경하는 사람들 추임새가 예술 아닙니까? 차가 내려올 때 뒤에서 어이 어이 하고 추임새 넣던 사람이 테이씨 와이프고요. 예, 루비콘하고는 설명 안 해도 알, 그죠? 느낌 오시지요? 바퀴 그냥 막 들리고요. 차가 저 친구 표정 한번 보세요. 아, 저 깜짝 놀랐는데 후진할 수도 없고 막 그냥 가는데,
오, 오. 야, 천천히 해. 오, 엄마. 오, 오. 천천히, 천천히 돼요.
예, 운전하는 친구 못지않게 와이프도 그냥 <laughs> 간이 떨어져 나고. 아, 근데 이건 저 친구가 뭐 운전을 못하고 해서 이런 상황이 되는 게 아니라 사실 이 차의 힐 트러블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저렇게 락 슬라이드로, 아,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막 긁히는 소리 나고 막 차 바퀴가 들리고 해도 결국 해피엔딩입니다. 사이드 쪽에 있는 락 슬라이드를 긁고 가는 거라서 차체 데미지 단 일도 없습니다. 제가 잘 봐주고 이 친구도 차분하게 운전을 잘 해서 예, 아주 안정감 있게 사실 내려가는 겁니다. 근데 바퀴가 너무 들리다 보니까 원래 우리 홍냥이랑 안토니오 브라더가 같이 타고 내려가기로 했는데 바퀴 들리는 거 보고 아이고 안되겠다 하고 이 친구들은 빠져나왔습니다. 사실 루비콘 정도가 아니라 우리 일반 차들 같은 경우에는 앞이 제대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옆을 긁을 확률도 높고요. 그래서 예, 제 차같이 아직 페인트도 안 마른 차는 이런 데 가면 안 되고요. 딴 차들은 막 대충 가기나 하면 되는데 여차 잘못하면 바로 데미지가 납니다. 그래서 굳이 저희들 차는 사실 안 타는 게 맞다 예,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뭐 어쨌든 이 친구 뭐 혈기왕성한 청년 아니겠습니까? 뭐 저랑 나이 차이는 뭐 몇 살 차이는 안 나지만 하여간에 어리다 보니까 예, 도전하는 이런 정신은 우리가 배워야 된다. 예, 루비콘하고 너무 다른,
말도 못하게 천천히 가야 돼. 여기서부터 사이드 미러 나가요. 천천히. 말도 못하게 천천히.
예, 말도 못하게 천천히 가면 아무 일도, 아무 말도 하는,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듯이, 예, 천천히 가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소리 나고 이래도 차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게 바로 스킬이라는 겁니다. 무대포로 그냥 내려가면 차 박살납니다. 그건 말 그대로 그냥 자해하는 거죠. 근데 저렇게 길을 잘 보고 갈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외에 다른 차 제가 내려왔듯이 그냥 짧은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코스, 예, 한 두 군데 정도 보시는 저 정도 이제 어려움인데 저런 거는 누구나 갈 수 있는 그 정도 코스입니다. 천천히 내려가면 되고요. 그걸 내려와서 예, 맛만 보고 예, 그렇게 해서 진행하기 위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홍량 차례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냥 꽉 찹니다. 도저히 안 되고요. 예, 내심 쭉 직진해서 예, 망가지는 걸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에이, 길까지 막았는데.
근데 눈치 딱 채고 바로 그냥 빠져나가는 모습 보이고요. 예, 우리 안토니오 브라더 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도 꽉 찹니다. 그래서 밑에 내려가면 데미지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딱 요 정도 안정적으로 즐길 수 있는 요 정도 코스만 즐기는 걸 뭐 사실 제가 추구하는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죠?
예, 우리 크리스 브라더는 아쉽다 해서 이제 올라가는 장면을 또 한번 연출해 보겠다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코스를 올라가고 있고요. 그나마 올라갈 때는 시야가 좋습니다. 당연히 잘 보이죠. 오르막이다 보니까. 그래서 굳이 길을 안내해 줄 필요가 없는데 이 친구 잘 탑니다. 진짜 잘 탔고요. 길을 정확하게 보고,
야, 저걸 씨 한 방에 올라가네.
예, 딱 요겁니다. 한 방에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조금 쳐받고 해야 되는데, 예, 영상의 지분이라고는 아주 생각도 안 하는 매정한 친구다, 예, 라고 볼 수 있는데, 하여간에 예, 부드럽게 천천히 막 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운전 못하는 애들이 막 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아주 부드럽습니다. 예, 타이어 바람을 빼자마자 바로 있는 첫 번째 코스, 사실 뭐 하이라이트 코스고요. 그 코스를 지나서 두 번째 코스, 예, 사실 이거는 그냥 쏙 하고 넘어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상외 복병이었던 코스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에 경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치 예술이고요. 예, 뭐하러 이렇게 천천히 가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돌이 완전 계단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빨리 가면 뒷범퍼 바로 치기 때문에 딱 요겁니다. 예, 장난 아니거든요. 실제 보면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구십 도 정도 됩니다. 너무 빨리 가면 뒷범퍼 바로 치다 보니까 최대한 이탈을 할 때 천천히 내려가는 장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굳이 팁이라고 말씀드리자면 내 뒷범퍼가 어느 정도에서 쿵 치는지를 알게 되면 뒷타이어가 접지를 할 때 바닥 계단 하나 딱 치고 내려갈 때 최대한 천천히 내려가면 그나마 뒷범퍼를 칠 확률이 줄어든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미리 제가 길을 다 봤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가장 왼쪽 벽으로 붙었을 때 안전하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다 같이 왼쪽으로 해서 안정적으로 타고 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램 쓸데없이 너무 큽니다. 너무 커서 이런 비포장 타기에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예, 이 정도 코스는 우습게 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에, 루비콘 너무 잘 가다 보니까 이번에 함께 하신 무연 글로벌님께서 오, 저렇게 잘 가는데 왜 저 차를 안 타냐라고 하길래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저거 후지다 하고, 그죠? 예, 제 영상 자주 보신 분 아시겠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죽으라고 험로만 타면 죽이지 저런 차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여러가지 저희들이 코스를 타다 보니까 물론 코스만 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캠핑도 하고 장거리도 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후지다, 호주에서는 후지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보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리막인데요. 어, 상당히 젖어있는 타이어에 막 이게 그죠? 진흙 보이시죠? 젖어 있고 각이 져 있다 보니까 쉽지 않은 내리막 코스였고요. 예, 요거를 올라간다, 비 오는 날 특히 올라간다 이러면 불가능합니다. 근데 내려가는 거라서 예, 골 사이를 타고 올라가면 뭐 별 위험 없는 안정적인 그런 코스를 다 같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저희들이 왔을 때는 평평했거든요. 근데 그냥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아주 길이 아주 난리가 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까지는 뭐 진행 상황 좋았습니다. 우리 처음 오신 유튜버님도 깜짝 놀라고요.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놀라냐 이러면서 그냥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정면 앞에 딱 여기입니다. 여기 사실
아이, 쉽네 이거.
이거 뭐 부시벤팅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나, 나, 나 옆으로 돌아갈게요. <laughs> 어, 여기 무조건 빠지겠는데? 어디 먼저 갈래? 아니면 내가 먼저 갈까?
먼저 가셔야죠.
나는 이러면 당연히 먼저.
예, 영상으로도 느끼시겠지만은 코스가 쉽지 않은 코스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도전을 하자라고 생각을 한 게 차에 실제 데미지는 나지 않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도전을 하기로 했는데요. 저 위에 차 하나 보이시죠? 파란 차 쬐끄만한 거 내려오는 차가 있는데요. 아, 잘됐다. 저거 한번 타는 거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가는 거 보면 훨씬 판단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뭐 저 차가 뭐 어려우면 뭐 우리는 가지 말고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흙이기 때문에 차 막 치고 올라간다고 해서 차에 무리가 갈 건 없습니다. 아, 한 열 번 정도 시도한 것 같습니다. 막 죽으라고 해도 뭐 안 되지. 안 되다 보니 옆으로 이제 돌아서 가려고 하는데 뭐 요거도 뭐 한참을 쇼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안 되겠다 해서 윈치를 달고 올라갔습니다. 아, 이 장면을 딱 보고 아, 안 되는구나 하고 나도 차를 돌렸어야 되는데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뭐 저 엄마 저거 저래도 뭐 우리는 갈 수 있다 라는 잘못된 판단으로 아주 그냥 저거 넘어간다고 빼기를 치는 장면 다음 주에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약속은 못합니다. 뭐 올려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늦을 수도 있는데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